시월 일일 아침을 깨우는 말씀의 제목은 내려오는 능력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마가복음 구 장 이 절 말씀. 우리는 모두 정상에 있었던 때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볼 수 있었으며 그곳에 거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기에 계속 머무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영적 삶의 시험은 내려올 줄 아는 능력입니다. 만일 우리가 오르는 능력만 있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과 변화산 정상에 머무는 것도 위대한 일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그곳에 이르게 되는 이유는 이 마귀로 가득 찬 세상에 내려와 이 세상의 사람들을 영적으로 들어올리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변화산 정상에서의 체험, 해돋는 새벽, 아름다움에 대한 애착 등을 위해 지음을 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한 것들은 오직 영감을 얻기 위한 순간들일 뿐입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계곡을 위해 지음을 받았습니다. 곧 일반적인 삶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실력을 증거해야 합니다. 영적 이기심은 언제나 정상에만 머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천사처럼 말하고 천사처럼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산꼭대기에만 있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정상의 시간들은 특별한 시간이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게 될 때 의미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영적 이기심은 모든 시간을 그러한 예외적인 시간으로만 만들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들은 유익한 교훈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교훈 이상의 의미, 의미를 줍니다. 곧 인격을 빚어냅니다. 산 위의 정상은 우리에게 뭔가 가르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뭔가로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이 경험이 무슨 유익이 있지? 라는 질문은 위험한 함정을 안고 있습니다. 영적인 세상에서는 이러한 질문에 답이 없습니다. 산 정상에 있는 순간들은 드문 기회들이며 그 기회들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귀한 체험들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되면 우리는 그 순간에 머무르고 싶어집니다. 제자들도 변화산에서 놀라운 신비를 체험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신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일반적인 삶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내는 실력이라는 것인데요. 하나님을 대면할 때에도 평범한 일상을 살아갈 때에도 모든 순간의 목적은 같은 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아직도 영적으로 충만한 체험만을 갈급하며 변화산만을 그리워하고 있다면 그 시간은 어쩌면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빚으시기 위해 지금 내가 서 있는 평범한 일상 가운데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게 하십니다. 변화산만을 그리워하는 것이 아닌 가장 낮은 곳에서 지극히 단조롭고 반복되는 일상에서도 계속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시야가 가리워져 보지 못하고 귀가 어두워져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 눈에 놀라운 일이 보이는 것이 신비가 아닌 같은 것을 바라볼지라도 지극히 평범한 일상 가운데 특별함을 볼 수 있는 것, 바로 이것이 믿음의 실력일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적용해 볼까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시선이라는 특별한 안경을 지금 끼워주셨다고 상상해 봅시다. 내 눈이 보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시선이라고 상상하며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바라보실까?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의 속성, 말씀의 기준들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의 실력을 증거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만나고 놀라운 경험들을 하게 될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믿지 못하는, 또 담대하게 나아가지 못하는 연약한 우리였기에 각자 인격이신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특별한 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특별한 순간에도 매일 반복되는 지, 지루한 일상 가운데에서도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한결같기를 원합니다. 삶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도 교회, 가정, 직장, 학교에서 모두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를 대하듯이 주님의 시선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과 시선을 맞추는 우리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님들께 일상 가운데 특별한 주님과의 만남을 만끽하며 주님으로 인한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